네, 저 아래로 내려갔다가 다시 이 자리로 저희가 돌아오게 되는 시간이 약 오십여 분 이렇게 소요가 될 예정입니다. 예, 바로 지금 배가 방향을 바꿔서
좀 오천하고 예, 편안하게 이렇게 산책하면서 쉴 수 있는 예, 그런 공간으로 아, 왼편의 페스트 지역으로도 오른편의 부다 지역으로 또 중앙의 섬 쪽으로 이렇게 세 갈래로 갈라지면서 이 다리가 이어져 있어요. 마가렛 시공을 예, 맡아서 했었다라고 하는데요.
아까 제가
예, 프랑스가 시공했던 다리 마가렛 다리입니다. 중앙 부분이 어, 이렇게 부다와 페스트를 이게 섬 쪽으로 잇기 위해서 반듯하게 부다와 페스트를 잇고 있는 게 아니라 중앙이 이게 삼십 도 정도 각도가 이렇게 꺾이면서 이렇게 이어져 있고, 아, 가운데가 또 섬 쪽으로도 하나 더 이렇게 이어져 있는 그런 다리의 모습이고, 네, 이제 저희가 섬도 이제 지나왔고요.
Nothing. Nothing.
마가렛 다리도 통과하고 나니까 이제 부다 지역과 페스트의 전경이 참 예쁘게 이렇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Yes.
예, 저희가 갯벌이 지금 가는 방향에, 가는 방향에 왼쪽이 페스트 지역 유럽
Okay.
고
사람들이 그 뭐 이 코스에서 지금 뭐 프랑스의 스트라스부르도 다녀오셨다는데 그쪽에서도 이 그 크루즈배가 출발하죠. 예, 그리고 또 스위스에서도 출발을 하고 이렇게 해서 어, 독일이나 프랑스나 스위스나 이런 곳에서 이 다뉴강에 다 운하가 연결되면서 아, 이 크루즈배가 다 출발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렇게 크루즈배를 이용한 아, 여행자들이 많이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근데 저런 스타일이 이제 그 고딕 스타일이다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근대 만들어지면서 이제 네오 고딕 스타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네, 중앙에 제일 높이 솟아 올라와 있는 탑이 구십육 미터를 하고 있는데요.
또 재밌게도 저 구십육이라는 숫자는 이 나라 구 세기 말에 개국을 했는데요. 개국 연도가 팔백구십육 년이죠. 네, 거기 오는 뒤에 숫자 구십육이라는 숫자에 맞춰서 저 높이를 했다라고 합니다. 아, 위로 크고 작은 되게 많은 탑들이 이렇게 펼쳐지는데 이 탑들이 총 삼백육십오 개가 펼쳐진다는 거죠. 일 년을 뜻하면서 일 년 내내 깨끗한 정치를 염원하는 그런 의미를 가졌다라고 합니다. 아, 이 국회의사당은 십구 세기 후반인데요. 천팔백팔십오 년 십구 세기 후반에는 사실은 십구 세기 중반까지 그 십칠 세기 후반부터 백팔십여 년 시간을 오스트리아 합스부르 왕가의 지배하에 있었기 때문에 어, 이제 그 이 지배 기간을 건너나서 이제 스스로 드러나고 있고 또 이 어부의 요새의 꽃갈탑의 그 성벽이 그 동화 속에 하나의 그 아름다운 성을 이렇게 에, 그 그려놓은 듯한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에, 펼쳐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그 십구 세기 를 위해서
예, 지금 외면을 보니까 아주 기다랗고 납작한 전망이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아까 이렇게 가운데 이제 코스배가 길을 이렇게 들어서면서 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앞에 정면에 다리는 점점 아까 우리가 버스를 통해서 건너왔던 다리죠. 이 나라의 백작이었습니다. 세바스티안이 듀슈바인이라는 사람이 이제 주도를 해서 이 다리를 만들게 되는데요.
그때 대홍수 아주 그 큰 물난리가 나가지고 그 배를 며칠 동안 이렇게 띄우지 못하고 막 이랬었는데 그때 그 아버지가 유독한 사람이
이 나라 얘기로는 그, 그 사투리 란츠입니다. 란츠, 예, 란츠 다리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이 다리의 양옆에 그 사자상이 자리하고 있어서 사자의 다리 이렇게도 얘기하고 있는 부다페스트의 명물 중에 하나죠. 아, 벌써 만들어진 지도 백육십오 년이나 지난 다리가 다리인데요.
푸르스리스 호텔, 예, 육성 호텔로 부다페스트 가장 고급 호텔이고 이십 세기 초반에 영국의 그레이트 대사 건물로 지어졌다가 아, 지금은 이 호텔 건물로 이렇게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오른편에 언덕에 왕궁이 있습니다.
넓게 이렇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 이 왕궁은 십팔 세기 초반 어, 오스트리아 지배 하에 있을 때 어, 상징적인 왕궁으로 지금 지어진 왕궁이고요. 똑같은 자리에 과거에 예, 왕궁이 있었던 자리죠. 과거의 왕궁은 어, 십칠 세기 후반에 어, 터키를 물리치는 터키가 백사십오 년간이나 또 이 나라를 지배했었는데요. 이 터키를 물리치기 위해서 오스트리아의 독립안에서 이 전쟁을 치렀는데 그 과정에서 이 왕궁이 무너지고 지금 현재는 어, 그, 그 이후 어, 합스부르 왕가의 지배 하에 있을 때 다시 지어진 왕궁이다라는 거죠. 예, 이 왕궁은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왕이 머무는 그런 용도의 왕궁이라고 예,
이 호텔 앞쪽으로 산책로와 이 펼쳐지고 있는데 이 호텔
역사적인 지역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네, 그래서 가장 가까운 더 나아가 이런 자유들이 이제 쭉 펼쳐지고 학생 여행을 했던 지역입니다. 예, 첫 번째 같은 지역이죠. 자유의 는 어, 이 나라가 이 세기 말에 나라를 세웠고, 어, 나라를 세우고 일 세기가 지난 후 천구백이십삼 년에 카톨릭 통일을 굉장히 이루었는데요. 아, 그래서 이 자유의 기념비는 나중에 이제 독일의 연합군 측들이 이제 더 강해지면서 어, 불리해지니까 이제 연합군하고 이렇게 협상을 하려 했다가 결국은 연합군하고 협상이 되지 않고 아, 그, 이 소식이 또 히틀러에게 들어가면서 배신자가 되면서 프랑스는 독일에게 점령당했는데요. 그때 또 연합군 측에 있었던 러시아가 이제 독일을 공격하고 소원경 도시가 됩니다. 우리나라의 역사과 구십 가지 영역이 이렇게 펼쳐지게 되는데요. 이 자유의 다리는 이 나라 역사 밀레니엄 천 년을 맞이하던 해에 완성되는데요. 네, 저 자유의 다리가 이어졌습니다. 네, 자유의 다리 탑에는 새가 장식이 되어 있는데, 예, 이 나라의 건국 신화에 등장하는 투구기란 새가 예쁘게 이렇게 장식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예, 벤피아 페스트 지역으로도 되게 웅장하고도 심플한 예, 그 건물을 시민들까지 다 보고 있는데요. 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면서 이 축제를 치렀고 결국은 어, 실패로 돌아가면서 결국은 희생됐던 세계 주요 건물이 쓰러져 부다페스트 기억사에 희생됐다고 하는 거죠. 예, 그때 당시에 그
예. 마이크도 잘 나오고.
아이들이 거기 내려가서 혼자가 시간 많이 걸려요.
아.
한번 해줄래요?
사람 있는데 한번 눌러보세요.
일곱 시.